그 다음에 협의의 소의 이익이 사실은 요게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또 협의의 소의 이익은 우리 맨날 내는 거예요. 작년에도 우리 이십오 점짜리 나왔고. 이거는 개념만, 저 의의만 살짝 알고 좀 쉬십시다. 어, 우리가 지금 어느, 어느 쯤까지 온 거예요? 우리 소송 파트에 들어와가지고 소송 요건을 쭉 보고 있습니다. 관할 문제 있었죠. 처음에 관할. 예, 그러니까 고, 고, 관할이 있는 법원에다 제기해야 되는 게 소송 요건이야. 그 다음에 원고 적격했죠. 그리고 피고 적격했죠. 그리고 요번에 협의의 소의 이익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요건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원고 적격이 있는 자, 즉 법률상 원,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는 일단 원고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원고 적격이 있다고 해가지고 소송을 다 제기할 수 있는 게 또 아닙니다. 한 단계 더 관문을 통과해야 돼. 그게 바로 협의의 소의 이익이야. 협의의 소의 이익. 만약에요, 내가 소송을 제기해서 혹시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받을 수 있다면 다행이겠지만, 혹시 승소 판결을 받더라도 나의 권리에 아무런 어떤 변동이 일어나지 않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 즉, 쉽게 말하면 재판을 통해 가지고 얻는 실질적인 이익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이게. 실질적인 이익이 없어. 그런데 과연 이 소송을 진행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소송이라는 게, 소송이라는 게 뭔가 현실적인 필요성이 있어야 제기하는 거지, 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하나도 없을 때는 얘가 아무리 피고적격, 원고적격 무슨 소송 요건을 갖추더라도 법원에서 재판을 해줄 이유가 없어요. 그죠? 안 그래도 법원 지금 소송 건수가 많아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뭐 이거 필요, 불필요한 재판까지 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 법에는 소의 이익이라는 요건이 하나가 더 있는 거야. 예, 그죠? 원고 적격만 갖고는 안 돼요. 예, 소의 이익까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해결, 분쟁을 재판에 의해서 해결할 만한 현실적인 필요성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거는 일찍이 민사소송에서도 당연히, 예, 민사소송에서도 인정된 협, 소의 이익을 우리 행정소송법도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여러분 이거 이해하기 쉽게 민사소송에서, 민사소송에 만약에 여기 부동산인데 이 갑과 을이, 갑과 을이 <clears throat> 아니 부동 미안해. 예, 을한테 이게 오천만 원을 여러분 오천만 원을 옛날에 빌려줬는데 빌려줬는데 얘가 갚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오천만 원을 청구하는 내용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죠? 예, 오천만 원 달라는 형식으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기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소송을 제기할 때 을은 아까 청구 취지에 이렇게 적는 거죠. 청구 취지에 을은 갑에게 오천만 원을 지급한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이런 형식으로 민사소송 제기하면 되겠죠. 그게 직접적인 거예요. 여기서 승소만 하면 얘는 돈을 갚아야 돼요. 만약에 안 갚고 또 질질 끌면 거의 맨 이자가 계속 붙어나갑니다. 예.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일 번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갑은 을에 대한 오천만 원의 채권이, 예, 채권이, 예, 존재함을, 존재함을, 예, 확인하는 소송을 이렇게 제기하면 어때?
채권 존재 확인의 소 이래가지고 이번에는 그 소장의 판결 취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을은 아니 다시요. 갑은 갑은 을에게 오천만 원의 채권이 존재함을 확인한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만 소송 제기하면 법원은 안 받아줍니다. 왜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승소 판결 나오더라도 갑은 오천만 원의 채권이 있다는 사실만 그냥 확인해주고 끝나버려요. 그러면 갑한테 아무런 이익이 발생하지 않죠? 변한 게 없어. 그러니까 마음만 좋고 마는 거야, 그냥 마음만. <laughs> 기분만 좋고 마는 거야. 실제적으로 얘가 오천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소송을 제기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민사소송에 뭐라고 한다고? 확인의 이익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소송 요건이에요. 마찬가지로 행정소송도 마찬가지야. 행정소송도. 행정소송. 그래서 우리 행정소송에는 이제 행정소송에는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것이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이 세금을 납부했어. 세금을 오백만 원 납부했습니다. 이만 원. 그런데 여기 과세처분이 있었겠지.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무효였던 거야. 과세처분의 하자가 너무 심해. 예, 무효였어. 그런데 이 사람이 착해가지고 일단 예, 납부를 해놓고 보니까 아, 불사 저게 과세처분이 무효였네. 아, 그래서 얘가 얘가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반환 소송을 딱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어제 요거는 여기다 아세요? 부당이득 반환 소송은요. 이건 무슨 소송? 아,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 이게 지금 국가를 상대로 지금 돈을 달라고 하는 건데, 오, 이럴 때는 우리 실무가, 에, 법원은 민사소송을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만약에 여기다 과세처분, 예, 과세처분, 예, 무효, 무효 확인의 소를, 여러분 일단 요거는 무슨 소송이에요? 과세처분 무효 확인의 소? 이게 바로 그 행정소송이에요, 이거. 그죠? 행정소송이 무효등 확인 소송이라고 이게. 자, 여기서 질문 나옵니다. 요거는, 이거는 바로, 이걸 제기할 때 요거는, 예, 소의 이익이 있습니까? 지금 협의의 소의 이익이 있습니까? 이렇게. 정답이 뭘 것 같아요? 예, 종전에는, 종전에는 협의의 소의 이익이 없습니다. 이랬어요. 없습니다. 근데 변경된 판례에 따르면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네, 이런 걸 공부합니다. 아까 자, 민사소송 생각해봐요. 민사소송에서 이런 식으로 자, 청구할 수 있는 이런 소송 종류가 인정되는데 단지 확인해달라는 소송은 인정할 수 없다. 이건 아직까지 변동되지 않았어요. 이러한 입장은. 왜냐하면 확인의 소 이익이 없기 때문에. 알겠어요? 확인의 소를 통해서 분쟁을 궁극적으로 해결할 만한 이익이 없어, 이거. 이거 해봐. 하나만 해. 소용없어, 이거. 자, 그 행정사건으로 돌아봐봐. 이것도 비슷한 구조잖아, 지금. 얘는 지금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승소 판결 받으면 국가로부터 오백만 원 받아낼 수 있어요, 그냥. 이건 민사소송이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걸 안 하고 이걸 한다면 또 아까 저 원리에 따르면 어? 확인의 이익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지?
왜냐면 과세처분이 무효이면 그냥 확인받고 마니까. 이 오백만 원을 요 상태로는 돌려받을 수 없어요. 실제로. 실제로 없어요. 우리가 요 무효, 이 행정소송이죠. 여러분 행정소송에서 만약에 얘가 승소 판결 받으면 기속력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질문할까요? 기속력 아까 뭐랬죠? 행정청은 요 판결의 취지에 따라 어떤 행동을 해야 될 의무를 말합니다. 자, 요 사건에서 과세처분 무효확인 소송 사건에서의 기속력의 의미는 뭐예요? 기속력은. 과세처분이 무효니까. 무효니까 지금 행정국가가 받은 오백만 원의 돈을 요 사람한테 돌려줘야 되는 게 기속력이에요. 그죠? 돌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안 돌려주면 어떻게 할 거냐고. 안 돌려주면. 그때가 문제 되는 거야. 우리가 아까 간접강제 제도가 있다라고 했는데 아쉽게도 우리 행정소송법에는 요 무효확인 소송에는 간접, 간접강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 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안 돌려주면 참 문제가 있어요. 안 돌려주면 결국은 부당이득 반환 소송으로 가야 돼. 그래서 여기에 약간 의문이 있는 거예요. 이거 소외이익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옛날에는, 옛날에는 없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말은 없다는 얘기는 뭐지? 이거는 안 된다 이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민사소송으로 너 부당이득 반환 소송 제기하면 된다. 이렇게 돼버렸었어요. 근데 이것이 변경됐습니다. 그지? 그래서 여기 분명히 기속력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것도 어때요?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다. 적절한 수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와. 또 이런 걸 냅니다. 예. 중요한 문제 하나 또 알려드렸어요. 우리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이런 걸 또 물어본다고요. 보세요. 여기도 역시 민사소송 얘기가 또 나오죠. 예, 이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약간 조금만 알아야 돼. 알아가지고 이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소외 이익의 문제예요. 소외 이익의 문제. 이, 여러분 이해하기 쉬운 예로 여러분 노무사 시험에 혹시 여러분 중에 혹시 이번에 일 차 시험에서 불합격 처분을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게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이거 불합격 처분을 잘못했어. 위법하게 했어. 그래서 그분이 이제 행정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이제 소송이라는 게 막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일 년이 지났는데 내년에 그분이, 내년에 그분이 합격을 해버렸어. 시험 다시 치러가지고 합격을 해버렸어. 그럼 지금 진행 중인 소송은 어떻게 될까요? 소외이익이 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럼 법원에서 각하시켜버립니다. 왜? 이미 이 사람은 합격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재판의 결과가 이 사람한테 미치는 영향이 없어지는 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각하. 왜? 불필요한 소송이다. 이 말이에요. 불필요한 소송이다. 그거 승소받아서 뭐 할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국가배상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이 사람은 아무래도 위법한 불합격 처분에 의해서 뭐 심정적으로 굉장히 손해를 많이 받았죠. 요건 별도로 국가를 상대로 국가배상 소송을 제기해야지 이 불합격 처분 취소 소송을 계속 유지시킬 소외 이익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없다라고. 이게 바로 소외 이익의 문제입니다. 작년에 우리 노무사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 이십오 점짜리가 소외 이익이 나왔어요. 들어보세요. 요거만 하고 쉴게요. 들어보세요. 우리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하면 어떤 근로자가 또 나오는데 근로자가 이제 뭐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거쳐가지고 행정소송을 제기한 사건이었는데 서울행정법원에다가 이제 드디어 행정사건으로 부당해고 사건을 다투고 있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취업규칙이 변경돼가지고 그 회사가 이미 취업규칙이 변경돼가지고 이 사람은 정년에 도달한 상태였네.
예? 이미 정년에 도달한 상태. 그럴 때 소의 이익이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 이런 경우. 자, 이게 사실은 괜히 막 꼬아서 낸 건데 일찍이 이런 유형의 판례는 많았어요. 옛날에 케이비에스 사장 사건 같은 경우. 예, 케이비에스 사장이 파면을 당했는데, 예, 파면했는데 재판 도중에 이 사람이 임기가 만료돼 버렸어. 임기가 만료되면 그 파면 처분 취소 계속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없다고 했어. 왜냐면 임기가 만료됐기 때문에 너가 지금 소송에서 승소해봐야 다시 케이비에스 사장이 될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냥 지위가 회복될 수 없죠. 그래서 옛날 판례는 단순하게 생각해서 원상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거야. 우리가 행정소송 제기하는 이유는 바로 원상회복을 시키기 위해서인데, 아니 지금 케이비에스 사장 임기가 만료됐는데 이 소송에 승소해봐야 무슨 소용이냐 이래가지고 옛날에는 인정 안 했는데 판례가 변경돼가지고 이제는 다 인정합니다. 왜 그럴 것 같아요? 이익이 있어 분명히. 승소하면 그동안에 그 파면 처분 이후에 받지 못했던 월급들 있잖아. 월급. 아, 이걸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이익이기 때문에 이제는 인정합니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아까 작년도 우리 시험 이번엔 근로자 사건이라고. 근로자가 지금 재판, 재판을 신청했는데 이미 이 사람은 취업규칙에 의해서 정년이 도달해 있는 사건이야. 사건이야. 그럼 소액이, 얼핏 보면 소액이 없는 것 같아. 왜냐하면 이거 승소해봐야 근로자 지위가 복귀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죠? 그럼 어때요? 이제는 알겠죠? 케이비에스 사장처럼 정답은 뭐예요? 소액이 인정되는 거지. 예. 왜냐하면 그동안 못 받은 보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동안 못 받은 보수 받으면 됩니다. 어때요? 문제가 굉장히 쉽지? 이런 게 소의 이익이야. 소의 이익. 예. 아, 그러니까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지금 이게 노무사 시험 과목이다 보니까 출제자들이 이 행정쟁송법의 시험 문제를 어떻게든 노무사하고 관련이 된 것처럼 일부러 꾸미려고 해서 이게 크게 세 문제가 나오는데 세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는 이제 근로자를 이렇게 살짝살짝 등장시키긴 해요. 예, 근데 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우리, 우리는, 우리는 그 근로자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근로자가 등장하지 않는 노사 문제가 아닌 사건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행정쟁송법은. 거기까지 다. 그러니까 노무사 시험 합격하더라도 별로 필요가 없는 그런 판례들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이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서. 예. 이제 그 노무사, 노무사 시험이라 가지고 근로자를 꼭 등장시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않을 수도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소재가 이제 빈곤해져서 그래. 기출문제로 낼 만한 거 다 내버렸어. 근로자가 등장할 수 있는 행정사건들. 기껏해야 뭐 근로자가 부당해고 당해서 뭐 중앙노동위원회에 뭐 신청한다 이런 얘기가, 그런 얘기밖에 쓸 게 없어. 우리가 그 노동사건에서 행정소송은 그거밖에 더 있어요? 그지? 근로자가 징계받은 사건들. 근데 너무나 그 기출문제가 많아. 이제 다 썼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말이지, 지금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했던 뭐 태석, 뭐 토석 채취 허가라든지 아니면 건축허가, 영업정처분 뭐 이런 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할 수 없어요. 이런 거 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마지막 한 시간 남았는데, 제가 마지막 한 시간 어떻게 할 것인지 쉬는 시간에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의도했던, <laughs> 의도했던 부분, 시간이 많이 부족하긴 하네요. 네. 좀 쉬었다 가죠.